안녕하세요. 오늘 어, 아까 녹음한 게 있었는데 좀 아까 상담 때문에 선물을 받아가지고 상담 선물 추가하니라고 다시 해요. <laughs> 다시 해서 시간이 조금 늦어졌습니다. 오늘은 나는 생각이 너무 많은데요. 나는 정말 털털하다. 별 생각 없다. 생각 깊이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안 들으셔도 됩니다. 남들에게 감정을 심하게 이입해요. 누군가의 불행한 사연을 들으면 가슴에 뭐가 콕 박힌 것처럼 답답하고 도무지 남의 같지가 않아요. 가끔은 집에 돌아와서도 다른 사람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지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고민합니다. 최악은 가끔 내가 당사자보다 더 깊이 관여하고 만다는 거예요. 라고. 사실 이렇게 남의 일에 깊이 빠져서 울고 웃는 분들 반대로 생각하면 굉장히 자기중심적인 거 아세요? 그 일에 깊이 빠질 수 있다는 건 내가 그 일을 해결해 줄 수 있을지도 모른다라는 자기 자신의 신격화가 포함되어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제부터는 남의 슬픈 이야기를 들으면 음, 그렇게 많이 힘들구나라는 공감을 해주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어, 집에 와서도 내 일상에 또 충분히 다시 돌아올 수 있는 여유가 생기고요. 그렇게 힘들다 힘들다 말한 그 상대방도요. 제, 저나 우리 이야기가 들은 사람이 그렇게 깊이 빠져있기 바라는 건 아니거든요. 어떻게 보면 들어만 주는 것도 굉장한, 어, 힐링이 될 겁니다. 생각이 너무 많고 말이 너무 많다고 구구절절 적고, 네, <laughs> 제가 이런 스타일이거든요. 구구절절. <laughs> 생각이 많고 말이 또 많아요. 말이 많아서 선생님 했어요. <laughs> 직업병이에요. 말하는 거 굉장히 좋아하고요. 말 들어주는 것도 굉장히 좋아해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천직이 된 거겠죠. 말하는 것도 좋아하니까. 음, 그래서 생각이 더 많은 것 같아요. 말하는 걸 좋다, 좋아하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하고 대화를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의 그런 많은 케이스들을 알고 있어요. 음, 그래서 조금 더 이런 케이스는 이럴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에 덮고 덮고 덮어서 더 깊이 들어갈 수도 있는 거죠. 그쵸? 이거는 약간 그 어떤 부부간의 관계에 대한 얘기라서 제가 반대적인 의미의 편에서 서, 어, 선 내용이라 한번 쳐봤습니다. 아내를 몹시 사랑하는 남편 두 사람은 책을 읽으면서 마음이 매우 아팠노라고 고백했다. 그들은 아내의 넘치는 활력, 톡 쏘는 매력, 따뜻한 마음씨, 비상한 두뇌 회전에 매료되었지만 지나친 감상, 시도 때도 없는 의심, 변덕스러운 널뛰는 기분을 의연히 참아야 했다. 그런데 내 책에서는 오히려 정신적 과잉 활동인 아내가 보통 사람 남편을 지루해 할 수도 있다고 하니 마음이 아팠던 것이다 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여자분은 굉장히 에너지하고 남자분은 굉장히 참 이렇게 차분하신 스타일이었는데 여기서는 그 와이프 입장에서는 남편이 굉장히 지루할 수 있었겠구나라는 생각이 든다라는 관점을 바라보게 된 거죠. 그렇죠? 서로 성향이 많이 달랐던 거예요. 음. 한번 부부관계에 대한 얘기 또는 두 부부관계가 어떤 상황인지를 깊이 들어보실 수 있는 문구가 아닐까 생각했어요. 정신활동 유별나게 활발한 사람은 남에게 못되게 굴면 스스로 더 힘들어하고 불행해진다. 저예요. <laughs> 다 제 얘기죠. <laughs> 어떻게 하면 좋아. 제가 그렇게 남 흉을 보잖아요. 혹시 이제 저도 사람인지라 뒷담화 같은 것도 좀 할 수 있고 그럴 수 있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뒷담화나 남 흉을 보고 나면 몸이 아파요. 그리고 막 벌 받을 것 같고 막 이래요. 그래서, 그래서 자기가 당하고 말지 못된 사람은 되지 않는다. 그래서 저는 다행히 못되진 않았어요. <laughs> 믿어주세요. <laughs> 하지만 심리조주장들은 매우 사악하고 잔인하다. 그들은 못된 짓을 하면서 즐거워하면 즐거워했지 결코 불행해하지 않는다. 이거는 이제 좀 심리적인 얘기라서 진짜 나쁜 사람들도 있다. 그 얘기고요. 대화 내용보다 말투에 더 신경 쓰여. 진짜 맞아요. 어, 그 심리학적으로 논문에서도 나온 건데 사람들이 대화 내용을 하나하나 곱씹으면서 기분 나빠하는 건 차후의 문제래요. 집에 돌아가서 혹은 이불 뒤집어 쓰고. 근데 그때 당시 대화를 할 때 기분이 나쁘거나 기분이 좋거나 이거에 대해서 내가 어떤 반응을 해야 된다라는 상황은 다 말투에 담겨져 있다고 해요. 말투나 표정. 그러니까 말투와 표정 연습을 굉장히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실로 저도 해요. 집에서. 엄마 말투가 기분이 별로였어? 엄마 말은 이런 의미였어? 라고 두 번 설명하는 경우도 있고요. 엄마 표정이 지금 어떤데? 제 표정을 물어봐요, 주로. 음, 음, 음. 아이들이 바라보는 표정은 어떤지 몰라서 가끔 이런 생각도 해요. 이런, 저, 저도 근무지에 책상에 이렇게 거울을 두는 편인데 거울을 여기저기 두고 내 표정을 자주 한번 살펴볼까라는 생각도 <laughs> 들더라고요. 음. 자, 여기 보시면 어, 예전에는 감각이 과민한 사람은 조용한 음악만 좋아한다거나 아예 아무 소리를 듣고 싶어 하지 않는다고 생각했다. 그런데 진공청소기 소리에 기분이 좋아진다는 독자들이 꽤 있었다. 진공청소기나 헤어드라이어 들어가는 소리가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음향으로 분류될 수 있다는 걸 알고 깜짝 놀랐다. 실제로 유튜브에서 열 시간짜리 마음을 편하게 해주는 헤어드라이어 소리를 찾을 수 있다. 잘 생각해보면 스포츠카 소음도 왠지 그렇다. <laughs> 깜짝 놀랐어요. 진짜 그러거든요. 어떻게 스트레스를 푸세요? 어, 각자 다 틀리겠지만 저는 스트레스 풀 수 있는 게 별로 이렇게 다양하지는 않잖아요. 그죠? 그래서 막 열받으면 청소를 해요. <laughs> 일단 집안에서 할 수 있는 건 정리를 한다든지 청소. 굉장히 좋아해요. 그리고 잘 버려요. <laughs> 시어머니한테 맨날 혼나요. 쟤는 끄떡하면 버린다고. <laughs> 근데 저는 비워야 채운다는 주의라서 잘 버리는데 일단. 그리고 청소기를 막 돌리면 딴소리 안 들을 수 있잖아요. 그게 너무 좋은 거예요. 청소기를 막 시끄럽게 돌리면 어찌됐든 막 말로 싸우느니 뭐예요. 잔소리해서 뭐예요. 저, 제 속만 답답하고 제 속만 열받잖아요. 그래서 청소를 해서 약간 스트레스를 푸는 편이고, 또 하나는 운전을 되게 막 해요. 아, 이렇게 말하면 걸리는 거 아니에요. 그, 굉장히 그 준수합니다. 어, 그 뭐야, 도로 교통법에서 <laughs> 정해놓은 이런 키로수나 이런 거는 준수를 하는데, 시속? 하여튼 빨리 달리는 거 되게 좋아하고요. 그 차의 부릉부릉 소리도 좋아하고요. 차 안에서 음악을 크게 틀어놓고 운전하는 걸 되게 좋아해요. 그게 어떻게 보면 저희 유일한 스트레스 해소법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현재로서는. 어, 이런 소리들이 어, 어떻게 보면 스트레스 해소할 수 있는 소리가 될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자기가 어떤 소리에 정신 사나워지고 어떤 소리에 기분 좋아지는지를 알아두시는 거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거 되게 중요해요. 저는 가요는 약간 뽕짝 스타일의 나이트 음악? <laughs> 그런 거 좋아해요. 옛날에 막 김현정 막 이런 거. 예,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음악을 알아놓고 내가 좋아하는 그 소리를 알아놓고 자기가 흥분됐을 때 혹은 화가 났을 때 이럴 때 그 소리를 틀어서 가라앉히는 연습을 하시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음. 어, 예, 예, 이 같은 맥락입니다. 나만의 해결책을 찾아라. 좀 아까 얘기 드렸던 그런 부분인데요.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하는 해결책은 샤워할 때 저는 꼭 비누를 쓰거든요. 제가 좋아하는 향의 비누를 쓰는데 그 향을 맡으면 하루의 그 피로가 다 풀리는 것 같아요. 예, 예. 그래서 그런 나만의 해결책을 꼭 찾아오는 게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주 똑똑한데도 늘 자신 없어 하고 소심하기만 한 누군가를 지도해야 한다면 어떻게 행동해야 할지 생각해봐라 라고 했어요. 이런 친구들도 굉장히 많거든요. 그러면 저는 그 아이들 안에 있는 장점을 계속 끌어내줘요. 잘하는 거를. 자꾸 얘기하다 보면 그거에 대해서 본인 스스로도 장점인 걸 알아차릴 때까지. 그리고 이건 정말 중요해요. 틀린 게 아니라 다르다는 거. 기억해주세요. 틀린 건 정말 아니고요. 다를 뿐이에요. 그 다른 행동이 나중에 어떻게 성공시킬지 아무도 모르는 거거든요. 정신적 과잉 활동과 양재성. 약간 그 자폐 내용도 나오는데요. 이 부분에서 살짝 저희가 알고 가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너무 크게 말한다든가 너무 작게 말한다든가 너무 바짝 다가오는 멀쩡히 거리를 유지하든가 너무 집요하게 바라 아예 눈을 마주치지 못하든가 그렇게 적당함이라는 것을 모르는 그들의 뜻밖의 이야기를 늘어놓는다. 여기에서 이 나오는 아이들이 사실은 그 살짝 영재성을 가진 아이들. 근데 그게 뭐와 닮았냐면 자폐와 닮았거든요.
심지어 어린아이들 열 명 중 한 명이 자폐 징후를 가지고 있다고 해요. 근데 이거를 찾아내는 것도 사실은 부모님의 역할이지만 전문가를 빨리 찾아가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반대의 케이스가 너무 많아요. 사실 이 아이가 영재성을 가지고 있는데 어설픈 미디어를 통해서 어머 얘 자폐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꽤 있다는 거죠. 그리고 반대로 사실은 자폐의 어, 기능이 사실 보이고 있는 아이한테 어떤 한 단어나 한 그 상황의 몰입도를 보시고 영재성으로 생각을 하시는 거죠. 근데 어떻게 생각하든 관심에 따라서 정말 자폐가 영재성으로 어, 거듭날 수도 있는 거고요. 또 어떠한 방치와 어떠한 무관심이 영재를 자폐로 키워줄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굉장히 작은 차이거든요. 어, 자폐 스펙트럼이라고 부르는 데서 보는 어떤 점에서는 자폐 같은데 다른 점에서는 자폐가 아니라고 생각할 여지가 남는다. 게다가 자폐증에 대한 잘못된 생각이 만연해 있다. 아스퍼거 증후군의 대중에게 알린 영화 레인맨은 좋지 않은 영화고요. 그 빅뱅 이론이라는 드라마가 있어요. 예, 미드라고. 여기서의 그 아스퍼거 증후군이란 친구에 대해서 나오거든요. 그걸 보시면은 어느 정도 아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거구나라는 걸 살짝 엿보실 수는 있어요. 주변에 많이 일어날 수 있는 일입니다. 지나치게 정확성을 따진다? 아, 네. 너무 이렇게 정확한 거는 이 수치를 재는 <laughs> 거에서는 그래야 되겠지만, 예, 어찌됐든 너무 정확한 거를 막 요구하고 알리려고 해서 이 소통에 만약에 장애물이 된다면 잠시 정확성에서 멀어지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생각은 많지만 세상살이는 서툰 당신을 위한 생존 전략이 삼 부에서 나오는데요. 재주는 고민 없고 돈은 완서방이 자신의 무능이 드러날 때까지 승진하고 그 수준에 머문다라고 했는데, 사실 그 저희 착한 그 근성이 있어요. 사진이 이렇게 옆으로 올라갔는데, 음, 사실 진짜 진짜 능력자들은 회사에 골칫거릴 수가 있어요. 마지막에는. 근데 어, 어떻게 보면 열심히 성실히 노력하는 사람이 더 회사에서나 직장 내에서 필요로 하는 멤버가 될 수 있겠죠. 대쪽 같은 사람은 미운 털만 박힌다라는 거는 너무 요령 없이 이거 아니에요, 저거 아니에요, 왜 그렇게 하시죠? 라고 대, 이렇게 따지고 하는 그런 부분들 정확성하고 연결되지 않나요? 좀 예, 피곤할 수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이. 그리고 이제 앞으로 공짜 노력은 그만할게요. 공, 세상에 공짜 없는 거 아시죠? 어, 사실 이렇게 댓글 달아주시고 저하고 이렇게 소통해 주시는 어머니들, 아이들이 요즘 달리 보이기도 해요. 저도 사람인지라. <laughs> 지금 어머니들 시간 소, 소중한 시간 내서 이렇게 해주시는 거잖아요. 저도 지금 제 시간, 근무 시간에 이 소중한 시간을 여기다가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공짜 없거든요. 저는 그 페이를 어머니들의 댓글로 받고 있다고 생각해요. 어머니들의 소중한 시간이 이렇게 댓글로 달려지는 건 어머니들의 페이가 아이들한테 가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세상엔 진짜 공짜 없는 것 같습니다. 한번 여기도 읽어봐 주세요. 네.
어, 가난하게 사는 것이 겸손이라고 생각한다면 모두를 아래로 끌어내는 셈이다. 굉장히 많은 의미를 가지고 있어서 밑줄 쳐봤습니다. 여러분이 늘 주기만 하고 좀 채 받지는 않았다는 사실을 실감하고 있습니다. 제가 어머니들한테 아, 이렇게 애들 보내주시, 믿고 보내주시는 것만 해도 감사한데 라는 생각을 항상 하면서 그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는 기대도 안 했었는데 어, 글쎄요. 어, 주는 것도 좋지만 받는 것도 엄청 좋더라고요. <laughs> 요즘 댓글의 사랑으로 먹고 살고 있는 야니입니다. 어, 내가 받는 것을 이상으로 줘버린다면, 다시 갈게요. 내가 받는 것 이상으로 줘버린다면 상대의 자주성을 침해한다. 언제나 너무 주려고 하, 주려고만 하는 당신은 상대를 채무자로 만드는 셈이다. 정말 뜨끔했어요. 아, 채무자로 만들지 않아야지. 나는 괜찮지 않다. 너도 괜찮지 않다. 저는 이걸 어떻게 비유했냐면 제가 하기 싫은 건 남도 하기 싫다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하기 싫은 거는 제가 하기 싫은데도 불구하고 해야지만 남도 하기 싫은데도 불구하고 해준다는 겁니다. 되게 엄청난 의미를 갖고 있는 거죠. 앞으로 백 퍼센트의 나를 먼저 찾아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에서 마무리는 다시 꿈을 꾸자라는 어린 시절 꿈으로 한번 돌아가 보셔서 오늘 잠자리에 드시기 전에 옛날에 내 꿈이 뭐였지? 라는 생각 한번 해주시면 어떨까요? 이제 나도 행복해질 수 있어요. 코로나라는 이런 엄청난 재앙 속에서 저희는 이렇게 만났고 이 시간들을 저희는 다시 행복해질 수 있는 터닝 포인트로 만들고 싶습니다. 그러려면 제가 부모님들께 부탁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주말에 제가 애들 집안일을 시키면서 정말 우리 어머니 아버님도 집안일을 시키고 계실까라고 생각이 들었는데 야니쌤이 뭐 말이 다 맞는 건 아니잖아 막 <laughs> 이러실 수도 있다는 생각 문득 했거든요. 십 대 집안일을 도왔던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부부관계가 친구관계가 더 좋았고 직업 만족도가 더 조-, 높았으며 성인이 된 뒤 삶이 더 행복했다라고 나와 있어요. 제, 저의 억지가 아니고요. 제가 일하기 싫어서 저희 아들, 딸 노동 착취 시키는 거 아니고요. <laughs> 실질적으로 저도 배워서 시키는 겁니다. 자, 우리 아이들의 행복을 위해서라도 아이들이 생각하는 인생의 우선순위를 재정의할 필요가 있다. 무조건 남들을 이기고 올라가는 것보다 남들에게 친절하게 대하고 배려하는 마음을 가르칠 필요가 있다. 그리고 그런 것을 위한 가깝고도 쉬운 방법이 사회의 최소 단위인 가정에서 아이들에게 집안일을 권하는 것이다. 진짜 행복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합니다. 오늘 대표원장님 너무 멋지셨죠? 그래서 제가 아침, 어떻게 보면은 아침에 그걸 또 올리고 올리면 두 번 올리는 게 돼서 어, 아침에 그 캣카페를 안 올렸는데 내일 한꺼번에 올릴 거거든요.
타인에게 배려하는 마음을 아는 친구들이 정말 행복하다고 합니다. 어, 집안일 봐주지 마세요. 저 안 봐주거든요. 안 해놓으면 이렇게 설거지 쌓아놔요. 그, 그, 그 순서들이 할 때까지. 봐주기 시작하면요, 이렇게 됩니다. 개인의 좋은 점수와 시험 점수와 높은 성적을 위해서라면 단체 일은 뒷전으로 미루거나 남에게 넘겨도 된다는 편견과 나쁜 습관을 심어줄 수 있다는 거죠. 봐주실 거면 아예 시키지 않으시는 게 나을 수도 있습니다. 아, 족발 사진이 반만 찍힐 것 같아요. 어, 오늘 상담 오신 어머니께서 주셔가지고 이걸 다시 녹음하느라고 늦어졌는데 그래도 너무 감사한 마음 담고 싶어가지고 다시 했습니다. 내일 뵐게요. 오늘 하루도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오늘 주무시기 전에 꼭 어렸을 때 꿈이 뭐였는지 기억해 내주세요. 감사합니다.